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게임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네트 걸리는 김연령.
김연령 선수를 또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연령 선수 노련하고요.
자, 이정화의 서브, 서브 득점.
아, 네.
이정화 또 한번 김연령을 놀래켰죠. 김연령이 잘 받았고요. 네트 맞고 넘어갑니다. 아, 이번 초업은 길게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어느 타점에서 공을 맞히는지 한번 그런 것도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포핸드 탑스핀 이정화 전환 네트 걸립니다.
아, 네.
김연령 네트 걸렸어요.
네. 회전 개수가 컸던 것 같습니다.
삼 대 삼. 김연령 거의 뭐 김연령도 지금 초벌을 하는 느낌인데요.
네.
살짝살짝 넘기고 있습니다. 김연령 탑스핀 성공합니다. 순위로는 사 위지만 팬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정화, 자, 이정화가 포핸드 탑스핀으로
조금 빨리 찾아냈으면 좋겠습니다.
오 대 삼. 탑스핀 대각선 네트워크 넘어왔어요. 살려낸 김연령 공격 네트 걸립니다. 아, 이번엔 김연령이 걸렸어요.
네.
또 한 번 걸리고 오 대 오. 이정화 렛. 그렇게 잘 아는 상대는 아니에요.
그렇죠.
어떤 결과가 날지요? 김연령 오 대 육. 이정화 공격. 어, 엣지예요.
아, 네.
모처럼 공격이 잘 들어. 자, 랠리예요. 김연령 공격 받아내는 이정화. 이정화 탑스핀 성공합니다.
아, 네.
자, 드디어 깊숙하게 그리고 짧게 김연령 나갔어요. 김연령의 범실.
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칠 대 칠 동점을 만드는 이정화입니다. 자, 이정화는 자신감이 붙었죠. 이제 이정화 길게.
그렇죠. 그래도 이럴 때일수록 차분하게 가야 됩니다.
여기서 공격이죠. 차분하게 자, 다시 탑스핀 이정아 하나 더 앞서갑니다.
아, 너무, 네, 굉장히 좋은,
하면서 이정아 선수가 깨어나고 있습니다. 자, 김연령 두 포인트 뒤져 있는데요. 나 네트 걸렸어요. 김연령의 게임 포인트. 자, 이번 첩은 길게 벗어나. 자, 이정아 게임 포인트인데요. 자, 김연령 일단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자, 네트 걸립니다.
아, 네.
첫 번째 게임 이정입니다. 자, 어찌됐든 그렇게 되면 육 승 이 패 동률을 만들 수 있고요. 매치 득실차도 하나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는데, 자, 그러나 이정아 선수, 이정아 서브 길게 네트 맞고 넘어가는 행운의 득점까지 이정아.
자, 이럴 때 한번 타임.
게임을 따냈고 두 번째 게임에서도 두 포인트 앞서 있습니다. 또 한 번 네트 맞고 들어갑니다.
아, 네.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운 좋은 사람이 이기기는 어렵거든요.
맞습니다.
네, 세상에 가장 강한 사람이 운 좋은 사람입니다.
아, 맞습니다.
이정아 길게 김연령 네트 걸립니다. 김연령이, 자, 이정아 오 대 영으로 앞서 있습니다. 육 대 영이 됩니다. 자, 바꿔놓지 못하고 있는데 이제 스스로 이겨내야 돼요.
네, 그렇죠. 드라이브 걸고 놓고 하기보다는 연속적인 드라이브를 건다든지 좀 변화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정아는 정말 차분하게
또 걸어야죠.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자, 김연령 이번에도 잘 가고 있고요. 실수 없는 두 선수. 자, 지금 스코어보드가 좀 문제가 좀 있어요.
네.
자, 스코어보드의 문제가 좀 아닌데요.
아, 그렇죠.
네. 자, 구 대 영이에요. 제가 순간적으로 선수가 이렇게 무너진 경우가 없어요.
파고가 책상.
이정아, 그러나 김연령 이번에는 잘 버텼습니다. 힘든 순간 김연령.
그렇죠. 진작에, 에,
자, 매치 포인트 이정아 포인트 계속 이어집니다.
이정아 선수의 점.
이정아 시원하게, 자, 성공합니다. 이정아가 상대 강한 원투펀치 중에 하나 김연령을 잡아내면서 팀을 승리로 이끕니다.
아, 네.
금천구청이 수원시청을 상대로 이 연승 그리고 단독 선두 자리를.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